아, 너무 느리죠? 이 친구가 이쪽에 올라오게 유도를 시켜주고 일로 내려가서 오호! 하고 저 친구가 나왔던 곳으로 좆됐죠? 여기 올라오자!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격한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 할 공포게임 바로 조이빌. 약간 파피 플레이타임에 좀 영감을 받아서 만든 공포게임 같은 그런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죠. 하지만 한글 패치는 없는 그런 무서운 게임이죠. 네, 여러분 지금 유튜브가 올라갔습니다. 유튜브 또 한 번씩 봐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그래요. 뭐 보니까 느낌이 좀 비슷하긴 하네요, 확실히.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도 내리는 게 국룰이야. 보니까 저 뭐냐 저 공간. 아, 깜짝이야. 다 열리는군요. 여기 보니까 여기도 뭔가 옛날 유치원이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열쇠가 필요한 것 같죠? 보니까. 일단 보니까 이 그림에 있는 이 친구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엘리베이터나 이런 것도 작동을 안 하고 열쇠를 찾아야지 저기 문을 열 수 있는 시스템으로 돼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열쇠가 사실 있을 만한 장소는 여기밖에 없지 않나요? 근데 여기 없으면 여긴 내가 들어왔던 곳일 거 아니야, 그치? 엘베도 작동을 안 하고. 그러면은 찾기가 좀 힘들게 돼 있어서 원래는 보통 이런 곳에 넣어둘 텐데. 잠깐만, 이 조그마한 상자에? 야, 켜. 야, 불 켜라. 아니, 어두워. 여기 문이 하나 더 있었네요. 아, 여긴가 보다. 그래, 이게
Is this thing even recording? Okay. Okay. I don't know what's happening here, but something is terribly wrong.
여기 상황이 녹화된 것 같은데?
Everyone, all the children and the other employees, they vanished without a trace. I'm the only one left, and I don't understand why.
I saw it. It's a creature. So horrifying it haunts my every waking thought. Its appearance, it defied all natural laws. It had eyes in its mouth. Can you imagine? It's like a nightmare brought to life. I can't even begin to fathom its purpose or origin.
오, 괴물 소리.
That shadow, it was just here, right outside. It's out there, somewhere, roaming in Joyville, searching.
오, 오, 그림자 다가온다.
What does it want? Why is this happening? I need help. I need to reach out to someone, anyone who can explain this. If you're watching this, please send help.
얘도 Don't Scream 게임 하네요.
I'm trapped, terrified. I don't know how much longer I can hold.
그렇군요. 말을 해버렸군요. 내가 얻은 게 이 대걸레밖에 없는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여기서? 원래 이런 게 생겼나요? 원래 이런 기준이 있었나? 네, 일단 보니까 여기 문은 무조건 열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laughs> 이게 지금 여기가 열리긴 하는데 이런 곳에 놔두면 진짜 양심이 좀 터진 거거든요, 솔직히. 와, 터졌네. 설마 이러고 썼는데 그러네요. 이제는 이거를 숫자에 맞춰야 되는데 아마 범벅가 색깔이랑 맞춰서 돼 있는 거겠죠? 아까 숫자가 보라가 4고. 오케이, 그러면 이거 키면은 전기가 이렇게 통해서 엘리베이터가 작동을 하겠죠? 괴물이 사라졌다고. 아니, 저 괴물이었어요? 저 오른쪽 위에 있는 애가? 저 손뭉치가 괴물이었어? 그러네. 아, 이거 누르는 거는요. 저기요! 저기 엘리베이터 씨! 저기요! 에헤이, 진짜 조졌네 이거. 누가 <laughs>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강제로 이동을 시키는 걸 만들었을까? 아니, 좀 인형 마스코트를 만들면 저는 앞으로. 아, 내 발소리구나. 아, 왜 이렇게 괴물처럼 뛰어? 아, 깜짝 놀랐네. 씨.
<clears throat> Hi there. If anyone is watching this, please listen carefully.
전 마스코트를 만들 거면 족밥으로 만들 거예요.
My name is Ethan Jenkins, and I work at Joyville. Something terrible has happened, and I don't have much time to explain.
괴물이 돼도 내가 맞짱 떠도 이길 수 있을.
But there's something important you need to know about this teddy bear.
비리비리하고.
This teddy bear is no ordinary toy. It has a special chip embedded in it, a chip that can do incredible things. It's a long story. I can't risk revealing it on camera because <laughs> I don't know who might find it, but I can tell you this much. It opens doors. It has a purpose beyond that, but I can't go into detail right now.
이렇게 곰인형이 폭탄이래요? 아, 얘를 배터리를 충전을 해줘야지 이 폭탄을 이용해서 문을 열 수 있는 건가? 오, 이게 카드키네. 근데 이걸 쓰니까 10%가 줄었어요. 그쵸? 아, 근데 이 입으로 <laughs> 향한 연 이게 맞을까? 이게 내 미래를 암시하는 게 아닐까? 껌껌하고. 와,
Hello, and welcome to Joyville. My name is Harrison Vanderbilt.
막 이렇게 콩콩. 잠깐만요!
We believe that childhood should be filled with exploration and unforgettable memories.
근데 이게 생각하기 나름 아닐까? 내가 여기서 또 즐겁게 보낸다면 그게 또 재밌는 걸 수도 있잖아요.
To ignite the spark of joy in every child's heart.
이 괴물의 뱃속이 생각보다 행복할 수도 있고.
In Joyville, we believe in the power of in our marvelous
배터리 다 썼음. 배터리 다 써도 되는 건가? 아, 난 누가 보니까 충전하는 건 줄 알았네. 여기서 막혀요. 나는 구석이 좋아. 일로 올라갈 수 있네요? 오, 아, 왜 다시 내려가? 아, 이렇게 여기서 탈 수 있는 거구나. 여기서. 오호호. 오케이, 나중에 도망칠 때 확인. 아, 얘를 웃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웃어야 된다는 것 같아요. 저기 보니까 얘가 울고 있어. 그래서 얘를 웃게 만들어야지 이거를 타고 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카드를 넣었고, 아니 뭐 해바라기, 돌아간다.
아, 보고 외우라는 건가? 이거였던 것 같은데? 아, 이 파랑이 아니야? 이 파랑인가? 아닌데 이거 남인데 이거는? 아씨. 아니 근데 이게 색깔이 빨주 노초 파가 이게 진짜 애매하지 않아요?
We believe and we've crafted an
와, 이 반복노동 퍼즐 즐겁다. 이거 지렁이 새끼 이거 소금 뿌리고 싶네. 야, 누가 봐도 떨어질 것 같냐? 아, 역시! 아, 진짜 곰돌이 먼저 던져볼걸. 빛은 길을 안다. 뭐야? 뭐야, 이 지렁이 따라가 되는 거야? 원래 이런 괴물 따라가야 길이에요, 보통. 어쩔 수 없었어. 곰돌이가 힘이 없어. 배터리 다 다른 곰돌이도 뭘 할 수 없겠죠? 충전을 좀 해줘야겠다. 충전 배터리가 필요 있는 게 없어. 레버도 없고, 뭐 여기 보니까 뭐 퓨즈 같은 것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걔도 없고. 얘는 하나 있다, 야. 어? 아, 저 반대편에 있네. 어, 이거 초록색. 곰돌이를 충전시켜주면? 저 전기고문 아니야? 지금 전기의자 앉으신 거 아니야? 살려주세요. 너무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laughs> 뭐 모르시는데? 전 아무것도 몰라요. 죽여줘. 죽었다. 풀충 좋아요. 오, 바로 타도 되나?
곰돌이가 좀 탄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에이, 기분 탓이에요.
이블이 악마 아님? 아까 지하에 있었던 지렁이. 근데 이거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애들. 이런 애들 놀이동산에 왜 놔둔. 아, 느낌 쎄한데? 뭔가 이렇게 맵 구조만 봐도 이런 맵 구조가 나오면 왜 누가 나타나서 나를 쫓아올 것 같은 느낌이 강력하게 들지? 여기 내려가는 곳이다. 힘을 내! 고개를 들어! 너 할 수 있어. 부끄러워하지 마. 이겨내. 힘내지 못하는데요? 여기서 나올 것 같지 않냐? 워닝에서? 이거 하면? 막 그리고 일로 도망가고 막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얘 이름도 알려준다. 여기 토끼가 필요하네? 아, 얘들을 다 찾아야 되나? 아, 미끄럼틀로 바로 내려가야 되나? 내려가도 되나? 아니, 이거 타는 게 맞나? 이거 아까 타면 거기잖아. 가장 밑에 있었던 거. 이거 못 올라가던데 아까는. 일단 내려가. 몰라, 재밌었잖아. 한잔해. 오호! 미끄럼틀 탔다 노르. 탔으니까. 여기 원래 열려 있었나? 아, 너무 느리죠? 너무 귀엽죠? 너무 카와이죠? 지금 느낌 딱 왔죠? 벌써 어떻게 깨야 되는지. 이 친구가 이쪽에 올라오게 유도를 시켜주고 일로 내려가서 오호! 하고 저 친구가 나왔던 곳으로 좆됐죠? 여기 올라오자! 빠르네요. 근데 정확히 알았어요. 여기 아니면 정답은 하나밖에 없어. 미끄럼틀에 숨는 거야. 에이, 저 덩치 큰 돼지가 어떻게 들어오겠습니까, 여기를. 뒤도 보지 마. 한 번만 봐. 오케이, 이제 돌아봐. 불인이 없다. 못 들어오죠? 응, 커다랗죠? 돼지죠? 컷. 저는 아까 미끄럼틀 이용해서 여기를 먼저 들어온 줄 알았는데 문이 닫혀있더라고요. 아, 이거를 들고 해야 되나 보다. 색깔이 똑같네.
아니 근데 보통 이런 거는요, 제가 밟으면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거 내가 밟으면 못하니까 블럭을 갖고 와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유도를 하는데, 원래 내가 밟아도 아무것도 반응을 안 하길래 이게 장식인지 뭔지. 아, 씨발로마! 가자! 오케이. 그 다음에 애를 여기로 놔두면은 후. 우리 아이들 능지가 상승했어요. 미친 게임. 이걸 이제 다시 들고 와야 되는. 빨간색은 여기 넣는 거고 노란색은 여기 있고. 저게 안 되면 할 수가 없어요. 어우야. 어야. 어야. 좆된 스멜이 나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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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이 뒤에 길 진짜 없어. 아, 있다. 아, 저 개빠른데? 주님. 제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비번이 어디 있었지? 7호는 봤는데? 두 개는 봤는데 네 개는 없었어. 그래서 내가 7호를 친 거야, 순간. 아닌가? 잠시만. 6 3 4 6 3 4 6. 오! 오! 제발! 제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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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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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지마! 다쳐, 제발 다쳐! 응, 안녕. 즐거웠고, 잘 가고. 역시 엘리베이터 신이다. 곰돌이, 잠시만, 곰돌아. 잠시만, 22, 어? 15, 14, 13, 12, 10. 잠시만, 아직 못 올라가. 10. 설마 신이 아니라 병신이었나? 안 돼! 아오! 어! 손 못 잡아줘요. 아! 아우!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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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야, 나도 떨어지야. <laughs> 나도 괴물한테 간다. 아, 뒤는 continue. 그래도 우리 푹신푹신한 괴물이 밑에서 쿠션 역할을 해서 저는 사는 해피엔딩이 되지 않을까. 하여튼 조이빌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예, 뭐 피파 약간 짝퉁 게임 같았는데 예, 뭐 피파3 나오기 전에 곧 나온다니까 예, 잠시 즐겨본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피파래요. 파피요. 네.